스토리만 깨면 근데 플레이 타임 얼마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들어가 버렸는데? 잠깐만, 어디로 들어갔지?
かつて魔法使いたちが憧れ、英知の聖域とされ た魔法 使いの塔は、
마법사의 탑이다. 의뢰에 있나? 요거 다른 캐릭터로도 어차피 캐스트 할 수 있죠? 서로 공, 공용되는 거 아니죠, 이거? 아, 그래요? 아, 근데 너무 또 빨리 깨면 또 뭔가 무한한데?
王国の衰退を望む反乱勢力に占拠され、今や邪悪 の象 徴として恐れられる。
<laughs> 이것도 아니야, 저것도 아니야. 그럼 뭐가 나을까? 변덕쟁이다, 변덕쟁이. 내 스스로. 깰 수 있겠지?
君たちは暗いじ、さて、
어, 이거 보스 없다. 아, 근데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가볼까? 하필 멀티로 안 했어, 지금.
塔の上層階にある研究室へは 隠されたエレベーターから登れる。
새로 오는 곳입니다. 어, 여기 왔던 것 같은데? 그 뭐야, 제가 왜 퀘스트를 깨려냐면 또 트로피가 있잖아요. 물론 이제 또 이래 말하면 또, 야, 이 사람 트로피 막 모으는 그런 분이시구나, 꼼꼼하게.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냥 되면 되는 대로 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하는데, 어, 일단은 한번 도전해보는 그런 느낌. 그러다가 영 아니다 싶으면 포기하고 뭐 그런, 어, 대충대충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예. 어, 어디 갔어? 아이, 떨어졌다. 근데 솔직하게 제가 지금 계속 하면서 생각하는 거는 진짜 이 게임은 딱 그거예요. 제가 처음부터 얘기했지만은 친구들을 불러. 그래가지고 친구 네 명이서 친구 네 명이서 이제 하는 거야. 네 명까지 부를 수 있을는지는 그거는 자기 능력이지만 <laughs> 친구 네 명이서 이제 죽었네. 이제 친구 네 명이서 이제 컨트롤러 딱 잡고 이제 처음부터 깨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가장 재밌을 것 같아, 이 게임. 물론 이제 멀티플레이를 통해서 해도 되는데 멀티플레이보단 친구들 불러놓고 하는 게 가장 뭐 당연한 소린가 근데 이건? 아니요, 제 얘기가 저는 이제
部屋は行き止まりで、階段や通路は 見当たらない。
제가 친구들이 많았다면 지금 당장 불렀겠죠. 하지만 없으니까 이러고 있겠지. <laughs> 그 뭐야, 컨트롤러 네 개만 있으면 스토리 모드 자체도 멀티플레이 할 수 있지 않나? 뭐 이거?
妖精のティキはルーンの刻まれた箱が気になるようだ。
그러니까요, 친구 네 명이서. 어? 이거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가볼까?
친구 네 명이서 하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처음 왔던 곳이네. 근데 왠지, 왠지 엔피씨가 세 명씩, 두 명이나 붙어 있으니까 더 외로운 것 같아. 차라리 혼자 하면은 혼자 사는구나 <laughs> 하는데, 뭐 엔피씨가 두 명이서 붙으니까 게임은 수월해지는데. 아, 그래요? 알고 있습니다. <laughs> 문제는 여기에, 여기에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서. 아, 근데 이런 표시 안 돼 있으니까 여기 맞아요. 뭐야, 왜 이래. 다 끝나지도 않고 그냥 가. 뭐야. 다 내려와. 이거 짚고 가자. 개인적인 거요?
慌てた研究者は実験を放り出して逃げ出したようだ。
아이고, 비루도 빡세던데.
制御を失ったビーカーの中身が暴走し ている。
이거 부수면 되나? 오, 무서워. 오. 우와, 벌써부터 덩치 엄청나게 커. 멀티는 친구끼리 또는 피에스엔 친구끼리요? 아, 결국은 아는 사람끼리? 아, 뭐 그렇게 하면 확실히 재밌기는 하죠.
床 板がきし んでいる。
모르는 사람이랑 하는 것보다는.
今にも床が抜けそうだ。
아, <laughs> 해외, 해외 사람들이 보면은 트롤. 나도 트롤인데? <laughs> 지금 보면 모르겠습니다. 나도 트롤이야. <laughs> 아, 나 근데 죽었다. 아, 트롤이야. <laughs> 엔피씨들의 트롤. 뭐야, 벌써 깼는데? 내려갔네. 키메라인가? 어, 빡셀 것 같은데 이거? 못하시는 트롤은 귀엽다고요? 과연 귀여울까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못해봐. 파티 탈퇴 기능이 없어서, 아, 강퇴라 해야 되네. 강퇴 기능이 없어서 다행이지. 어, 나 위험하다. 잠깐만, 나 방패 써야 되는데. 아, 나 죽었다. 살아나자. 차라리 여기서 돈을 쓰자.
床板がきしんでいる。
아, 이거 비루트 가려면은 근데 이거 진짜 그거 해야 돼.
今 にも床が抜 けそうだ。
멀티 해야 돼.
비로트 멀티나 갈까 그냥? 다 죽었어. 얘들 얘들 다 죽었어. 내가 살려야 돼. 아. <laughs> 똥손아지분들. 못하는 사람은 못하는 사람을 놀리면 안 됩니다. 예. 뭐야, 또 밑으로 내려가. 플스 쓰리판 살 걸 그랬다. 근데 진짜로 멀티가 무료라니. 아니면 비타판? 비타도 무료인가? 아, 비타판은 안 되겠구나. 방송해야 되니까. 비타판은 방송을 못하지. 아이고, 피해 피해 피해. 아, 나 계속 죽네.
戦いの衝撃で床石がひび割れ、地面が陥没し始めた。
아, 이거 끝까지 가면 왠지 얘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오. 아, 비타도 무료예요? 아, 근데 비타는 방송이 안 되니까. 아, 이거 어떻게 때려야 돼, 이거? 아, 멀티 했어 했어. 그냥 빨리 살아나 다들. 끝은 있다 이거. 분명히 이번에 끝일 것 같아. 어, 마지막이다. 어, 아직 더 되네. 어, 뭐야, 이대로 끝나는 거야? 설마? 아,
キマイラの巨体は洞窟を滑り、溶岩の流れの中に転がり落ちた。
그대들은 출구에서 탈출했다. 이거 talisman도 안 줄 것 같은데.
哀れな怪物の断末魔の咆哮がいつまでも君の耳に残った。
멀티하면 되겠죠 뭐. 안 되겠지? 멀티 켭시다. 갑자기 왜 멀티가 되나 했지.
研究者は実験を放り出 し て逃げ出したようだ。
빨리 때려 그냥.
制御を失ったビーカーの中身が暴走している。
먹고 일단 먹어. 아, 삼, 결국은 또 세 명이야. 무기 어디 갔어, 무기.
床 板がきしんでいる。今にも床が抜けそうだ。
일단 무조건 때려 그냥. 무식하게. 왠지 이 굴뚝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는 것도 아니잖아. 이거 굴뚝이 아니구나. 저거 밥이 그거겠다, 들는 거. 아이, 떨어지네. 이번에 안 되면은 그냥 다른, 다른 던전부터. 엔피씨들 너무 빨리 죽어. 나보다 빨리 죽네, 어째. 아, 나도 죽었네.
床板がきしんでいる。今にも床が抜けそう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또 죽었어? 우와, 불바다 뭐야? 와, 불바다 뭐? 왠지 중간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떨어지네. 아까보다는 많이 그래도 깎았다. 아닌가? 많이 깎았어, 아까보다는. 아까보다는 많이 깎았어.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물약, 물약. 물약 먹는 게 의미가 없어. 무기 어디 갔어, 무기. 야, 나 무기. 와. 와, 텔리즈만요? 빨리 모으면 엔딩이잖아. 안 돼. <laughs> 나 어디 갔어? 죽었네. 과연 잡을 수 있을 것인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직.
戦い の 衝撃で床石がひび割れ、地面が陥没し始めた。
아, 불안한데, 이거? 이번에 끝나면 끝 아닌가? 와, 그냥 무식하게 잡아, 그냥. 애초에 공략 따윈 없었다. 공략을 하는 척을 할 뿐. 와, 이번에 끝나겠다. 아, 끝났다. 일단, 일단 터치해서 살리자.
제발 마법 써서 빨리 깨. 아, 못했다. 아, 못 잡았다. 아, 못 잡았네. 에이, 못 잡았어요. 혹시나 파티원들 들어올까봐 그랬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채워놓으면 이제 파티원 못 들어오잖아. 잠깐만. 레벨이 제일 높을 것 같은 애가 메뉴네.
お呼びかしら。
오케이. 왠지 제일 처음에 했던 애들이랑 똑같은 애들이야. 삼 인 하면 사 인이 피통이라. 아, 이 인 하면 그럼 이 인 피통이고, 삼 인 하는데 왜 사 인 피통이야? 그냥 사 인으로 가자 그러면. 풀파티. 일단 잠깐만, 장비.
君たちは海の中か、彼 女はさて。
제발 B루트 가죠. 대부분 A루트를 먼저 하는 것 같더라고.
クラーケンは洞窟に隠れ、腹を空かせると沖合で船を襲っている。
아, 나 크라켄 처음인데?
君たちは無謀とも思えるクラーケン退治の道を選んだ。
걔 왜 자꾸 방어해? 왜 누구 죽었어? 엔피씨를 역시 바로 죽는구만. 버퍼링이 심해요. 트위치는 역시 안 되는구만. 잠깐만요. 버퍼링 걸릴 경우에.
座礁した船が動き出した。海中から何かが船を引っ張っている。
이렇게 해놓읍시다. 자,
触手にマストをつかまれた。このままでは船がひっくり返されてしまう。
오, 뭐야, 새로운 방식이야. 잠시만, 이러면은 점화로 불, 횃불로 점화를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는데? 그래서 때려야 되나? 우와. 자, 아, 버퍼링 관련 안내 멘트를 한번 하자면은, 아, 일단 글씨로 먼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글씨로 적었고, 오, 일단 모바일로 보고 있을 경우에는 트위치는 무조건 버퍼링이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触 手にマストをつか まれた。こ のままでは 船がひっくり返されてしまう。
그래서 아, 유튜브로 이제 현재는 동시송출 진행 중이니까 아, 유튜브로 봐주시길 바라고요.
船が転覆するぞ。
어이구 어이구. 반대로 이제 피씨의 경우에는 버퍼링이 웬만하면 안 걸릴 텐데 만약에 걸린다면 현재로선 해결 방법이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君たちは浅瀬に泳 ぎ着き、なんとか溺れずに済んだ。
예, 저도 아쉽네요, 너무. 잘못 못 깬 거 아니야 이거?
水中 でクラーケンがこの洞窟に入るのが見えた。今度はこちらが攻める番だ。
자, 그래도 어, 한 명 터치해서 살려주자. 엔피씨 살리기. 크라켄이 또 나오나?
君たちはクラーケンのねぐらに近づいた。
아, 크라켄의 보금자리? 오, 진짜다.
クラーケンは鍾 乳石に足を巻きつけて洞窟を崩そうとしている。
공격하면 돼? 어이구야. 시간 제한이란 게 있네. 어쨌든 모든 보스들이 다리부터 처치해야겠다. 어디부터 때려야 돼? 그냥 머리부터 때려야 되나? 결국 머리부터 때리는구만.
우와, 뭐야 이거. 와, 죽었다. 잘못하면 못 깨겠는데? 못 깨겠는데? 아, 내 무기. 야, 너무, 너무 막장이다. 근데 약간 막장 느낌이야. 아, 이거 너무 막장이야. 약간 막장이야 이거. 다음부터는 그냥 마법사를 다 둘 다 데리고 와야겠다. 전부 마법사로 채우던가 해야지 이거. 마법사가 짱이더라고 확실히. 아, 깰 수 있을까? 아, 이거 너무 빡센데. 살아날 수, 살아나야지. 아, 다리 때문에 못 때리는구나. 그게 대충 알 것 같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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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아, 깼다. 아,
君たちは恐ろしい海の怪物クラーケンにとどめを刺した。
최후의 일격을 먹였다.
多くの船乗りたちが君たちの勝利に感謝を捧げるだろう。
어디로 가지? 일단은 마을로 돌아갑시다. 텔리즈먼트 얻었나?
君たちは赤のタリスマンを手に入れた。
오케이. 손에 넣었다. 버리고 이거 하나. 행운의 스케일, 스케일 쉴드. 텔리즈먼트 다 모으고 나면 한 삼십은 못해도 찍겠는데? 아닌가? 이제 네 개 남았어요. 한번 끊어줍시다.